네, 안녕하세요. 강우TV의 마술강우입니다. 저는 새로 출연하게 될 마술강우라는 강우강우맨입니다. 먼저 이 줄 보이시죠? 아주 불쌍한 이 줄. 아주 이렇게 매끄럽고 이렇게 부드럽고 부드럽습니다. 너무 이게 빳빳하게 설 생각 안 하죠. 하지만 저 강우강우맨은 이걸 빳빳하게 쓸 수 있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럴 수가. 많이 못 버티잖아. 참. 난 이걸 이미 마스터했지. 여기다가 딴 이 줄기 같은 걸 올려놔도 얘 쓰러지지 않는다고. 아, 차, 칭, 차. 네, 다음 모습 보여드립니다. 오! 네, 이번엔 다음 마술입니다. 이게 상자예요. 아주 참으로 신기한 상자죠? 이 상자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본 것처럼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근데 이 상자에다가 이 하트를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닫고 뼈 하면은 사라졌습니다. 방금 뭔가 NG 같은 게 있었지만 기분 탓입니다. 사라졌습니다. 사라졌습니다. 직접 보시고 싶다면 보세요. 사라졌습니다. 사라졌습니다. 다시 다음 거 수리수리 마수리. 좋아요. 하나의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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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예! 구독이 4개나 있다. 네, 다음 마술 보러 가요. 뿅! 이야! 공이 생겼다. 바로 요 공입니다. 공, 그냥 아주 평범한 공이죠. 여기다가 이걸 조심스럽게 굴러가지 않게 놓고 나서 하트 한 개와 두 개를 눌러줍니다. 쳐줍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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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을 향한 마음 하트, love, love, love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다음 마술 갑니다. 뿅! 잠시만 준비 안 했다. 다시 뿅! 여기 하트 하나가 있습니다. 근데요, 진짜 하트 하나입니다. 보세요. 만져보세요. 하트 하나입니다. 하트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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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근데 여기를 몇 개일까요? 5초, 10초 드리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, 땡! 바로 두 개였습니다. 요호! 다음 마술 들어갑니다. 여기 주머니에 하트가 있었습니다. 하트를 한 개가 있었는데 안 잡히지 않고 한 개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잡는 게 편해서 가지고 하트 한 개가 있습니다. 집어냈습니다. 두 개로 나눴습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좀 더 신기한 걸로 변합니다. 뿅. 마하야라. 나는 마술족. 이 종이컵이 잘 나오겠지 그랬네. 나는 초능력자족이라네. 바로 요 종이컵에 대해서 말이다. 아무것도 없는 종이컵입니다. 근데 이걸 공중부양시킬 수 있다는 소리. 안 되는 것 같지. 됐다네. 이거 봐라, 종이컵을 늘릴 수 있는 초능력이라네. 이만 안녕이라네. 반지 마술로 이동 뿅. 네, 여기 반지를 꼈습니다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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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2. 가능합니다. 네, 여기서 반지를 꼈는데요. 제가 반지를 바꿔치기 할 것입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반지의 마법이다! <laughs> 검지가, 새끼손가락이 검지로 이동했네요. 다시 한 번 더 반지를 껴보겠습니다.
이번엔 반지가 생깁니다. 자, 반지는 총 2개. Adiós. 근데 여기 이 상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. 으아! 여기가 어디야? 살려줘! 살려주라고! 살려줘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모 누르고 잊지 마세요. 으아!